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죄가 있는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많은 잘못을 하고 살고 있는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무지 하나님 앞에 나올 용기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불러주시니 하나님의 부름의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이렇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부름 앞에 순종하고 나온 우리들 모두에게 성령을 통하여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 허물을 덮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죄의 은총을 믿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우리 예배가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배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각자의 형편과 처지를 헤아려 주시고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소원을 하나님 헤아려 보아 주시옵소서. 모두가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선물을 얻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모든 순서 위에 함께하여 주심을 또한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할 하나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여러분, 오늘이 베른한인교회의 사십사 주년 되는 그런 주일입니다. 이 뜻깊은 날 여러분과 함께 교회 창립의 기쁨을 저는 나누고 싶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이 말씀을 생각하며 베른한인교회가 지금까지 지나온 그런 길들을 떠올려 봅니다. 베른한인교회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 여러분 누구 덕분일까요?
베른 한인교회가 오늘 이 시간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있는 그 말씀을 떠올리며 여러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저는 드립니다. 베른 한인교회, 우리가 지금 모여있는 이 교회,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교회이고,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교회이다. 지나온 과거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많은 감사를 느꼈던 우리, 이제는 우리 눈을 돌려서 우리 미래를 바라봐야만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있는 지금 이 자리에서 미래를 바라볼 때 우리는 교회가 해야 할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교회에 해야 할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들이 보고 그리고 그것을 느낄 때 그것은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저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신 하나님의 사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일할 것을 보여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로 그 일을 하라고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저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심령으로 세우는 교회 공동체, 그런 교회 공동체를 우리들이 만들자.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 얘기를 저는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새로운 심령으로 세우는 교회 공동체. 새로운 심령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새해를 시작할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갖습니까? 새해를 시작할 때 우리는 좀 새로운 마음을 갖습니다. 다시 시작하고자 하는 그런 새로운 마음을 갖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새로운 마음이다, 그렇게 우리들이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이 보게 된 이 새로운 심령, 그리고 새로운 심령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과 비슷하기도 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새로운 심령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이냐 하면 내 마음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새로운 심령을 가진 사람인 것입니다. 내 마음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살았던 사람, 그 사람은 옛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는 사람, 그 사람은 새로운 사람입니다. 내 마음으로 사는 사람, 옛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는 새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우리는 둘을 비교해보면 옛사람과 새사람, 내 마음으로 사는 사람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는 사람, 우리는 그 차이를 우리는 너무나도 우리는 분명하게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으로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냥 내가 생각하기에 좋아 보이는 것, 내 욕심 부리면서 사는 것, 바로 그것이 내 마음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이 중요한지 아닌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볼 때 중요한지 아닌지 그걸 가지고 그것을 위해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부끄러움도 모르고 욕심 부리고 때로 나쁜 짓도 서슴지 않습니다. 그게 옛 사람입니다. 거기에 반대되는 것이 새 사람, 하나님 마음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마음으로 사는 사람은 허망한 생각을 갖지 않습니다. 부끄러운 것이 뭔지 알아요. 그래서 부끄러운 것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마음으로 사는 사람은 배고픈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려고 합니다. 넘어진 사람이 있으면 그냥 지나치지 않고 가서 이렇게 세워주려고 합니다. 누군가가 잘못을 해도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이 하나님 마음을 가진 바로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친절하죠. 그리고 나쁜 말을 하지 않죠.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얘기하다 보면 우리가 아마 끝도 없을 겁니다. 하나님 마음으로 사는 사람. 우리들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렇게 그 살아야 할까? 우리가 그 이유를 우리가 분명히 좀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 마음으로 가지고 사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도 하고 그리고 애를 쓰게 됩니다. 바울은 왜 사람들이, 왜 믿는 사람들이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왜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이유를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이 십육 절 그리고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종합해서 이야기해 본다면 우리들이 서로 한 몸의 지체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한 사람의 그 나쁜 말, 그리고 나쁜 행동, 그것은 단지 그 사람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그 나쁜 행동, 나쁜 말, 나쁜 습관, 그것은 다른 옆에 있는 다른 신자들이 마음의 상처가 되고 삶에 나쁜 영향을 주게 되고, 그렇게 가다 보면 결국에 가서는 교회 안에 질서가 무너지고 교회 안에 그 사랑의 관계가 훼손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이유들로 인해서 우리가 서로에 대한 좀 책임의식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자, 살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바울이 이야기한 것이 참 좋은 이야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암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예전에 제가 좀 읽었던 그런 글이 있습니다. 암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제가 읽은 글에 보니까 그것은 죽어야 하는데 죽지 않은 세포라고 그렇게 그 써놓은 것을 제가 봤습니다. 사람 안에 있는 모든 세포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러면 죽습니다. 그리고 다른 것이 또 태어나게 되는 거죠. 근데 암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죽지 않아요. 죽지 않을 뿐더러 계속 욕심을 부리고 계속 자기만을 위해서 증식하고 그렇게 됩니다. 이렇듯 죽지 않고 욕심 부리고 그리고 자기만을 키워가는 그 세포가 바로 암이고, 그것이 결국에 가서는 사람의 생명을 위협을 하게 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한 교회 안에서 하나님 마음을 갖지 않고 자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은 결국에 가서는 옆에 있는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하고, 그리고 결국에 가서는 하나님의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게 그렇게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저희 이야기가 아니라 그것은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있는 그런 이야기들 속에 이 우상에게 바쳤던 고기 이야기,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도 그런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의 오래된 성도들이 우상에게 제사 지냈던 그 짐승의 고기를 사다가 먹습니다. 이 고기는 제사 지냈던 그런 그 짐승에서 나온 고기이기 때문에 당시에 훨씬 싸게 팔았다고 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제사를 지냈던 그 짐승의 고기를 사 먹습니다. 근데 그걸 누가 봤냐 하면 교회 처음 나온 사람이 그걸 봤어요. 교회 처음 나온 사람이 그것을 보면서 어? 저렇게 해도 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마음의 상처가 생기기 시작하고 그리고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걸 알고 있어요. 내가 지금 저기 시장에 가서 다른 신에게 제사 지냈던 그 짐승의 고기를 먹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교회 처음 나온 사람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다는 걸 알아요. 그 사람의 믿음이 지금 흔들흔들하고 있다는 걸 알아요. 그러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죠? 아니면 적어도 들키지 말아야겠죠? 그런데 상관하지 않아요. 뭐 어때? 나는 이게 아무렇지도 않아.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먹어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일절의 배려도 없던 그런 모습들. 그리고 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교회 안에 이 음행의 그런 또 문제도 발생을 했습니다. 교회 안에 정말로 교회 밖에서도 있을 수 없는 그런 음행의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누구도 얘기를 못해요. 그게 잘못됐다고 얘기를 못해요. 안 해요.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사랑인 줄 알고 용서인 줄 알고 얘기를 안 해요. 교회에 처음 발을 들이는 사람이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들었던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만을 잘 섬겨야 한다는 그런 설교를 들었던 사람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교회에 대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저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있는 우리 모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큰 힘과 영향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목사의 그 직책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예전에 저는 그게 얼만큼의 그 무게가 있는지 저는 몰랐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 사건을 통해서 저는 알게 됐어요. 목사의 이 직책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두려운 것인지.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제가 가졌던 그 직책에 주는 그 힘 때문에 저는 정말 이거 무섭구나 하면서 두려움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저만큼은 아니라 하더라도 여러분도 정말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영혼과 다른 사람의 그 미래와 삶에 여러분들은 정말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파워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파워를 갖고 있다고 하는 걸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 그걸, 저는 여러분들이 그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힘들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모른다면, 내 행동이, 내 말이, 내 신앙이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을 내가 모른다면, 그러면 상관하지 않고 살게 됩니다. 그러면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게 되고 결국에 가서는 모두에게 큰 불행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내 행동이 어떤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이 직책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이 정말로 큰 파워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안다면 그 사람은 그것을 선하게 사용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만약에 모든 사람들이 바울과 같은 사람이 되면 어떨까요? 모든 사람들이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바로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라면 여러분 어떨까요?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라고 한다면 모두가 저는 행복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는 교회라고 한다면 교회가 성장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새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들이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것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가장 중요하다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 그로 인해서 우리 죄가 용서받았다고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배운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 배운 것이 그게 전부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은 이러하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은 이러하다. 이 뒤에 있는 모든 이야기가 다 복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모든 이야기, 이게 다 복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들이 알고 있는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뿐 아니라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오셔서 하신 일들, 가르쳐주신 말씀들, 그리고 보여주신 것들, 이 모든 것이 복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삶 속에서 우리는 뭘 봅니까? 저는 예수님의 삶 속에서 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셨던 예수님을 봅니다. 아픈 사람에 대해서 기꺼이 손을 내밀어 주시는 그 모습 속에서 죄 지은 사람에게 가서 나무라고 호통치기보다는 이해하려고 애쓰셨던 그 모습 속에서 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마음으로 사셨구나 하는 것을 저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산상수훈에서 천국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십니다. 천국을 이야기를 하시죠. 천국을 생각하며 살아라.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사셨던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신 것은 우리도 그렇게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우리들에게 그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 그것은 예수님의 간절한 부탁이고 그리고 명령이기도 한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으로 하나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어떻게 하면 우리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 방법, 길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멀리 있습니까? 아니면 어려운 것입니까? 우리들이 하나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렇게 멀리 있지도 않고 그리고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은, 그 길은 어디 있냐면 우리 결단에 있습니다. 바울은 이 결단의 과정을 옷을 바꿔 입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결혼식에 이 웨딩드레스 이 갈아입는 것, 그거 힘들죠?
그 보니까 몇 사람이 달라들어서 이렇게 옷을 이렇게 갈아입혀 주더라고요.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어떻게 어떻게 이 옷을 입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여름에 이 티셔츠 하나 딱 입는 건 그건 어떨까요? 뭐 그것도 한 뭐 두세 사람이 달라붙어서 이렇게 좀 도와줘야지, 그래야지 갈아입을 수 있는 건가요? 그렇지 않죠. 쉽죠? 바로 그겁니다. 이 바울이 그들의 그 삶의 그 변화를 그 이야기하면서 마치 옷을 갈아입는 것처럼 새 사람을 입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을 입어라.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새 사람을 입어라 하는 것, 옷을 생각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한 걸 텐데, 바울이 생각했던 옷, 바울이 봐왔던 그 옷은 어떤 걸까요? 여러분들 옛날 영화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로마 사람들이 입고 있던 그런 옷들, 바로 그겁니다. 원피스처럼 돼 있는 그 옷, 둘둘둘 말아서 이렇게 좀 손 내놓으면 그러면 그거 끝입니다. 그럼 옷 다 입은 거예요. 담요 갖다 둘둘 말아서 입는 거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바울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주 쉬운 거다. 이거는 결단만 하면 되는 거다. 이것은 옷을 갈아입는 것처럼 아주 쉬운 일이기 때문에 다 가능한 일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일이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복잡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 나가야 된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근데 바울은 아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다메섹으로 가는 중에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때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을 만난 그 자리에서 바울은 결단했습니다. 바울이 계속 어떤 뭐 몇 번의 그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변화된 건 아닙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에서 한순간 그는 꼬꾸라졌고 고개 숙이고, 그리고 그는 내가 지금과는 달리 살아야겠다. 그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은 겁니다. 그는 결단을 통해서 지금과는 다르게 내가 살아야겠다 결정하고 그렇게 다르게 살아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도 바로 그런 겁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결단입니다. 내가 나의 마음을 가지고 살지 말아야겠다. 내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겠다. 그런 결단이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결정, 우리 결단, 우리는 그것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설교의 그 처음에 새로운 심령으로 세우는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새로운 심령으로 세우는 공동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힘을 모아 세우는 교회 공동체. 바로 그것이 새로운 심령으로 세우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그것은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분명해 보입니다. 먼저 우리들 자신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행여 아직 하나님의 마음을 품겠다고 갖겠다고 결단하지 못한 사람을 향해서도 우리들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봐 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모두가 하나님 마음으로 하나로 뭉칠 수 있기를 저는 바랍니다. 옛사람을 벗고 그리고 새 사람을 입은 베른 한인교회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섬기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분명히 좋은 교회가 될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지키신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우리를 좋게 여기시고 힘주시고 그리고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큰 복을 받고 이 교회를 통해서 지치고 힘든 많은 사람들이 위로받고 새 힘을 얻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른 한인교회가 세워진 지 벌써 사십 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벌써 사십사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글로 이 교회가 지나온 시간들을 저는 보았습니다. 글로 잠깐 이 교회가 지나온 그 발자국들을 봤을 때에도 하나님의 손길이 보였습니다. 하물며 지난 시간들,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신 그 시간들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마음속에 얼마나 분명하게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이 새겨져 있는지요.
하나님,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셨다고 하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지키시고 그리고 인도해 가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누가 뭐라 해도 베른한인교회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교회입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생각하며 앞으로 우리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를 하나님 이제는 진지하게 고민합니다. 하나님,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들이 교회를 섬길 수 있기를 하나님 소망합니다. 하나님 마음으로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들이 모여서 교회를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사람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고 하는 그 옛 자아를 바울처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높이며 교회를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내려주시는 큰 복을 우리들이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새로운 힘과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평화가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새로운 힘과 평화를 나눠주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심으로 힘들고 지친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새 힘을 얻고 위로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일들이 반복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소리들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